쉬는 시간 학생들이 주위를 살피더니 탈의실로 들어갑니다. 잠시 후 한 학생이 A군을 끌고 같은 탈의실로 향합니다. A군이 뿌리치고 잠시 나오지만 곧 다시 들어갑니다.
들어간 사유가 안에서 너 지금 들어오지 않으면 목 졸라 죽일 거야. 자기는 어차피 맞을 거 더 맞을까 봐 들어갔다고 하거든요.
A군 부모는 탈의실에는 장갑과 테이프 등이 준비돼 있었고 학생들은 A군에게 수치심을 느끼는 성적 행위를 강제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미 거기 들어가 있었던 학생들이 원의 형태로 서 있었고 그 아이들이 강제로 벗겨요.
그런데 A군의 학교 폭력 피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A군은 지적 중증장애를 가졌는데 입학 초부터 폭행과 폭언 등 일부 학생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사월엔 같은 반 학생이 A군을 폭행해 학폭위가 열렸고 가해 학생은 학폭위에서 접촉 협박 보복 등의 금지와 사회봉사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피해 학생 부모는 이런데도 학교 측의 대응이 미온적이었다고 주장합니다.
담임 선생님께 먼저 찾아가 도와달라고 요청했고 그 다음 교장 선생님께 찾아가 또 요청을 드렸으나 선생님들 모두 도와줄 수 없다. 너 혼자 스스로 해결해라 라고 하셨다고 해요.
집단 성추행 발생은 지난 칠월, 구월 첫 학폭위가 열렸지만 유보됐고 십이월 말에야 이 차 학폭위가 열렸습니다. A군은 사 개월째 트라우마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정신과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G1 뉴스 모재성입니다.
네, 오늘 줌인뉴스는 춘천의 한 중학교에서 발생한 장애 학생 집단 성추행 사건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취재한 모재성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다소 흔히 접하기 힘든 사건이기 때문에 충격적으로 다가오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이번 사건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막 중학생이 된 학생들 사이에서 발생한 집단 학교폭력 사건입니다.
예.
피해 학생 A군은 지적장애가 있는 학생인데요. 지난해 초부터 일부 학생들에 의해 심한 폭행과 협박, 갈취 등이 이어졌고요. 지난해 칠월에는 씨씨티비가 없는 탈의실로 끌려가서 집단 성추행까지 당했습니다. A군은 충격으로 지난해 팔월부터 학교에 아직 아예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군 부모는 아직 가해 학생으로부터 사과를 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는데 사건 발생 이후에 어떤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어요?
네, 사안을 파악한 교육당국은 지난해 구월 이후 유보되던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를 십이월 말에 다시 개최했고요. 지난 이일 가해 학생들에 대한 처분을 통보했습니다. 이 주요 가해 학생들은 학교폭력 전학 처분과 학급 교체 처분 등이 내려졌습니다.
강제전학은 퇴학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가해 학생에 대한 처분입니다. 이 수사당국의 조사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해당 학교를 압수수색하는 등 수사의 속도를 내던 경찰은 최근 사건을 종결하고 어, 지난 육 일 주요 가해 학생들을 춘천지방법원 소년부에 송치했습니다. 혐의로는 특수강제추행과 공동폭행, 협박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해 학생들은 만 십사 세 미만인 촉법소년이라서 처벌을 받진 않지만 보호처분 등은 가능합니다. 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간의 주장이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법원 소년부에서 심의를 거쳐 판단이 내려질 전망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피해 학생 학부모 그리고 시민단체가 집회를 열고 억울함을 호소했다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제 도교육청에서 집회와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부모와 시민단체는 철저한 조사와 재발 방지를 촉구했는데요. 가해 학생의 진술 확인서를 같은 공간에서 작성하게 하는 등 처리 과정이 미흡했고 이 피해 학생에 대한 심의도 조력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진행됐다고 지적했습니다. 피해 학생, 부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학교폭력 전담 선생님, 교육청 조사관과 학교폭력 담당 장학사 및 심의위원분들은 장애 등록이 되어 있거나 그렇지 않은 느린학습자 학생들에 대한 기초 지식이 전혀 없고 왜 우리 아이들이 진술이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지, 그리고 힘겹게 진술한 것마저도 의심을 받는 억울함은 학교폭력 사안 처리 과정부터 학교폭력심의위원회 조치 결정까지 지식이 없었다는 것이 여실히 증명되었고 아이의, 아이와 부모가 감당해야 할 피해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피해 학생 학부모의 인터뷰 들어보셨고요. 이에 대해서 학교 측 그리고 교육당국은 어떤 입장 취하고 있습니까?
네, 학교 측은 피해 학생이 지적 중증장애 학생이라는 사실을 지난해 말 처음 인지했다는 입장입니다.
예.
이 중증장애 학생이라는 점을 사전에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더 적극적인 조치를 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학교 폭력을 인지한 즉시 이를 숨기거나 축소하지 않고 사안을 처리했다는 입장입니다. 학교 폭력은 이렇게 장애 학생이나 경계선 지능 학생과 관련한 이 경계선 지능 학생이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도교육청은 이번 사안을 계기로 이 경계선 지능 학생과 관련한 학교 폭력 사안이 발생할 경우 학생의 특성을 반영한 학교폭력 지원 체계를 마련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경계선 지능 학생에 대한 지원은 신공호 교육관의 공약 사업이기도 한데요. 앞으로 조사와 학교폭력 심의 과정에서 특수교육 전문가가 투입되는 등 더 적극적으로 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교육청이 장애 학생 학교폭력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다 이렇게 밝혔군요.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끝으로 추가적으로 좀 짚어볼 만한 부분 있으면 짚어주세요.
네, 반복되는 이런 학교 폭력을 막기 위해선 교육 당국의 관심과 이 제도적인 보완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이 초기에 학교 폭력을 인지했을 경우 절차에 맞는 조사가 반드시 진행돼야 하고요. 학폭위에서 장애 학생과 이 경계선 지능 학생이 온전히 진술할 수 있도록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조력 시스템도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담임 선생님과 학교 상담 선생님 등에게 적극적으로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학생의 상태를 학교와 정확하게 공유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줌인뉴스 모재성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